자, 그러면은 오늘은 낙폭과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낙폭과대는, 낙폭과대는 기본적으로 주가가, 주가가 단기간에 급격히 하락한 상태를 갖다가 낙폭과대라고 합니다. 쉽죠? 낙폭이 심해졌다 해가지고 낙폭과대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게 이제 최근에 왜 낙폭과대가 이슈가 됐냐면, 코로나가 터지면서 모든 주가들이 한번 떡락을 했습니다. 모든 주가들이 한번 골파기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 골파기 과정 속에서 지지받고 상승해버린 애들이 있어요. 그, 그 중에 이제 제가 몇 개의 브이아이피 분들한테 드린 종목들이 각 이제 몇 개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 통해서 낙폭과대를 알아볼 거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낙폭과대를 매매를 하게 되면은 장점이 뭐냐면, 올라가는 주가를 제일 저점에 매매할 수 있는 기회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장점은 올라가는 주식을 자, 올라가는 주식이 갑자기 확 떨어졌기 때문에 이전에 여기서 살려고 했던 주가를 갖다가 비싸졌기 때문에 못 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점에서 살 수 있겠죠. 저점에서 살 수 있어서 더 싼 가격에 매입을 할 수 있고, 이걸, 이게 이제 다시 되돌림이 나왔을 경우에는 더 그만큼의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단점은 뭐예요? 딱히 단점은 없어요. 단점은 없는데, 어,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은 뭐가 있냐면, 일단은 무서워요. 왜? 장대 음봉이 겁나게 꽂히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그리고 낙폭 후 이탈 시 주가 자체가 위험함. 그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낙폭은요, 기본적으로, 아, 이거 하나 더 적어야겠다. 그리고 단기간에 떨어지는 폭이 크기 때문에 정지의 위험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 자체가, 주식 자체가 정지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게 좀 있어요. 이제 그런 게 이제 조금 단점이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결국 단점은 뭐예요? 낙폭과대의 단점은? 낙폭과대의 단점은 뭐예요? 걱정이죠, 걱정. 걱정이 된다.
걱정이 된다. 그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낙폭과대가 왔을 때 주워 볼만 하다는 거죠. 이 주가가 정상적으로 달리고 있었던 주가였고 크나큰 회사 내에 대한 악재가 아니고서는 한번 잡아볼, 잡아볼만 하다 이거죠. 기본적으로 낙폭과대는요, 저점이기 때문에 우리 그 평소에 보-, 사람들 보시면 저점 매수 좋아하시잖아요. 낙폭과대는 한번 잡아볼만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잡아볼만 하고 그 매매를 어떻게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지. 낙폭과대도요, 손절만 제대로 하면은 안전한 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오히려 장점이 더 강하다, 장점이 더 강한 매매다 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무서워서 그래요. 기본적으로 무서워서 못 잡아요. 사람은 심리상. 근데 이제 한두 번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잘 올라가거든요. 이 낙폭과대에서 매매를 하는 게 잘 올라가기 때문에 한두 번 매매 해보신 분들은 어, 좀 더 그 실력을 다듬고 해서 더 좋은 자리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한 번씩 꼭 매매를 해보는 것도 추천을 합니다. 저점에서 싸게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단점보다는 장점이 좀 더 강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낙폭과대. 일단 기본적으로 낙폭과대를 그럼 어떻게 잡느냐. 일단은 모든 차트가 마찬가지입니다. 우상향하고 있어야 돼요. 차트가. 우상향. 위로 올라가는 차트를 찾아야 됩니다. 떨어지고 있는 차트에서 낙폭과대는요, 낙폭과대가 아니에요. 그냥 겁나게 위험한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겁나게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하면 안 되고요. 기본적으로 우상향을 베이스로 깔고 가야 돼요. 기본 베이스 깔고 가야 되고, 이 점의 저점. 그럼 우상향이 아니더라도 최소한의 박스권 정도는 유지를 해주고 있어야 됩니다. 박스권. 박스권의 하단 매매, 낙폭과대죠. 우상향하고 있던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백이십일 선을 터치를 한다든지 낙폭과대죠. 아니면은 올라가고 있던 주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등을 했어. 급등을 했는데 되돌림이 와버렸어. 그럼 여기서는 반등 없이 되돌림이 왔다면은 절반 정도의 반등은 나올 수 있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시세가 나고 떨어지는 종목은요, 단점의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지가 될 수 있고요. 주가 자체가 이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세가 난 건지 추세를 타고 간, 가는지 이거를 분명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파악을 해야 되고, 만약에 시세가 난 주가라면은 떨어졌을 때 낙폭을 안 잡으셔도 돼요. 근데 굳이 주가가 잘 올라가고 있는데 대대적인 악재가 터졌거나 아니면은 이 회사 내적으로는 악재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주가가 훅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이 저점 근처에서는 한번 주워볼 만해요. 손절만 하면 되니까. 손절만 잡으시면 되겠죠. 저점에 이런 밑에 저점이라든지 손절 잡고 반등을 노려보는 그런 자리에서 이제 우리가 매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단점부터 잡고 들어갈게요. 단점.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제 최근에 또 이제 바른손이 이슈가 되고 있어요. 바른손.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주가가 어때요? 어때요? 그냥 일 번, 이 번 만들고 그냥 흘러가다가 갑자기 계급등을 합니다. 뜬금없이. 뜬금없이 주가를 쳐 올려요. 바닥에서. 그러면은 단기간적으로 얘는 뭐예요? 시세가 끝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런 거는. 이런 건 낙폭과대가 왔을 때 이백이십일 선에서 지금 반등이 안 나오죠. 반등 나왔다가도 양, 양봉 한번 만들고 지금 다시 죽는 모습이 보고 있습니다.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저점을 깨버렸기 때문에 어, 자리를 잡기는 좀 문제, 무리가 있어요. 무리가 있는데 이제 위에서부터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서부터 저점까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절반 정도의 반등은 한번 나온다 라고 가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올라가고 떨어져 가지고 반등이 안 나오고 그대로 횡보하다가 더 떨어지는 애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 코로나 이슈도 있었, 있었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었, 있었던 것도 더 밀린 것도 있어요. 삼월달이죠. 그것 때문에 더 밀린 것도 있어가지고 되돌림이 왔다 라고 해석을 어느 정도 할 수도 있습니다. 할 수도 있어요. 바른손 이엔에이도 마찬가지죠. 그래가지고 이제 바른손 이엔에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브이아이피 분들 여기서도 추천을 했었고요. 여기서 추천을 했었고 계급등을 하고 나서 이제 빠졌죠. 빠지고 나서 이제 바닥에서 다시 올라와가지고 여기 근처에서도 한번 했었어요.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이어가지고. 근데 이제 얼마 수익이 안 났죠. 이거 같은 경우는 수익이 얼마 안 나고 지금도 다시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평균적으로 갑자기 시세가 난 종목들 있죠. 이런 것들은 낙폭과대를 잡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떤 거를 낙폭과대를 잡아야 되냐. 제가 이제 예전에 매매를 했던 거는 에스엠 같은 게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제 브이아이피 추세 매매인가? 거기 내용에도 있는 거예요. 이제 내용에도 있는 건데, 이제 요렇게 주가가 갑자기 우상향하고 잘 올라가고 있어요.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뜬다? 음봉이 뜬다. 이렇게 음봉이 뜬다. 이제 제가 이제 설명하는 여기인데 보시면은 간단하게 보시면 요때 대대적으로 엔터주들 있죠. 엔터주들을 에스엠뿐만 아니라 Y 그 뭐야 제이와이피, 에스엠, 와이지 엔터 다 마찬가지로 공통적인 이슈가 뭐가 떴냐면 외국인 매도가 떴어요. 뜬금없이 그냥 외국인 매도세가 갑자기 많이 나왔다 라고 해가지고 갑자기 떡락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점에서 지인분들한테 이거 다시 올라가니까 반등 한번 노려봐라 라고 한, 한번 이제 줬던 종목인데, 이런 식으로 내부적인 악재가 아닌 그냥 아주 뜬금없는 거죠. 외국인이 팔았다고 해가지고 이 회사가 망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 외국인이 어떤 외국인지, 외국인인지도 모르고, 그쵸? 그런 이슈들을 판별을 해가지고 이런 낙폭과대 잘 올라가고 있었던 주가를 갖다가 더 싼 가격에 매매를 할 수 있다. 반등 노리고 차익 실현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뭐 대표적으로 에스폴리텍.
자, 에스폴리텍도 보시면은 예전에 제가 이제 실제로 여기서 이제 매매를 했고요. 저는 저도 매매를 했어요. 저도 매매를 해가지고 먹었고, 제가 아시는 분들한테도 드려가지고 똑같이 먹었어요. 먹고 나서 보니까 얘는 저점에, 아니, 고점에서 아까 봤죠? 단기간 급등을 하면 주가가 어떻게 돼요? 하락을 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단기간 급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상승한 상태에서 지지받고 박스 치죠. 박스 치고 있다는 거는 얘는요, 정배열로 돌아가면서 우상향의 힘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요, 얘 같은 경우는 갑자기 잘 가고 있다가 잘 올라가고 있다가 어떻게 돼요? 주가가 갑자기 꼬라박죠. 바닥으로 쭉 꼬라박습니다. 언제? 코로나 때. 쭉 꼬라박으면서 아무 문제가 없었던 주가인데도 불구하고 확 꼬라박았어요. 꼬라박고 나서 올라타는 박스를 하나 만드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 이쯤인가 타점을 한번 드렸을 거예요. 브이아이피 분들한테. 브이아이피 분들한테 드렸어요. 이거는 이쯤에 한번 드렸다가 쭉 반등 나왔죠. 반등 나와가지고 지금도 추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추세 안 끝났어요. 에스폴리텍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추세가 우상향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 박스치고 지지 잘 받고 있는 요런 주가가 갑자기 어떠한 대대적인 악재를 통해서 확 빠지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한번 주워봐도 됩니다. 이전에 지지 저항 자리거나 아니면은 내가 알고 있는 뭐 분봉상 뭐 지지 저항이라든지 그런 걸 파악해가지고 타점 잡아가지고 한번 잡으면은 이런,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코로나 때 비슷한 시기입니다. 남화토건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제 제가 아는 분들한테도 다 말씀, 지인분들한테도 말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뭐 우리 브이아이피 분들한테도 바닥에서 이제 말을 해드렸어요. 뭐 얘는 이낙연 관련주기도 하고 이슈가 살아있는 와중에 얘도 마찬가지죠. 삼월 달에 폭락을 했어요. 갑자기 폭락을 하면서 주가가 바닥에 또 지지를 받길래 요것도 분석을 해드렸고 지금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추세가 추세를 그냥 잘 타고 있는 종목이요. 추세 잘 타고 있잖아요. 잘 타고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내부적인 악재가 아니라 대대적인 악재를 통해서 갑자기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한번 바닥에서 매매를 노려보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요거 빼고 추세 빼고 이제 또 헷갈려 하는 게 박스입니다. 박스. 박스. 보시면 비디아이 요런 거 있잖아요. 비디아이 요런 것도 이제 요것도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추세를 타다가 떨어졌기 때문에 요런 데서 반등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 자리죠. 그리고 이제 비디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반등이 나오길래 이제 단타로 드렸고요. 단타로 드렸고 이제 단기간으로 이제 한 번 더 상승하고 빠지고 있는 거고, 박스가 와이엠티? 아니다. 어, 박스가 뭐가 있었지? 이제 요런 거 같은 와이엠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상장을 했죠.
상장을 하고 나서 고점을 찍고 바닥까지 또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바닥 근처잖아요. 그리고 나서 또 올리죠. 그럼 얘는요, 여기는 이제 overshooting이라고 보고 이 정도의 박스가 그려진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이 정도의 이제 박스가 그려지는데 박스 횡보를 하고 있는 와중에 고점을 찍고 갑자기 뭐로 낙폭으로 떨어졌을 때는 박스권 근처에서 손절 라인 잡고 대응해 보셔도 좋다. 이런 종목들이 은근히 많아요. 은근히 많습니다. 근데 이 박스가 만약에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 찍고 한 네 번 정도의 반등 자리는 무시를 해야겠죠. 네 번 정도의, 네 번, 다섯 번 정도의 낙폭이 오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자리가 아니라 요렇게 갑자기 급락을 하는 구간이 나와요. 빠르게. 왜 그러냐면 빠르게 급락을 해야 빠르게 치고 올리겠죠. 그만큼 빠르게 치고 내려, 올, 내려서 빠르게 치고 올리는 그런 구간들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뭐다? 낙폭과대 매매다 라고 보시면 돼요. 낙폭과대. 아니면 반대로 추세를 타고 있다가 낙폭과대 정도는 아니고 뭐 우량주 같은 경우는 뭐 이평선 이백이십일 선이나 사백팔십일 선 될 때 반등을 한번 노린다든지 이제 뭐 그런 거를 좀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유니온제약 같은 경우는 한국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낙폭인데 단기적으로 주가가 살짝 박스죠. 얘도 얘도 박스입니다. 보시면 박스예요, 박스. 이렇게 박스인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가 문제냐, 이제 물론 한 번 찍고 또 저점에서 매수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을 주고 또 두 번 찍었죠. 두 번 찍고 나서 세 번째에 지지받고 있었는데 여기서 뭐가 떴다? 유증이 떴다. 아이고. 여기서 이제 유증이 뜨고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했고 이제 이슈 때문에 떨어졌잖아요. 이거는 일단 얘는 뭐다? 내부적인 악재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을 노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차라리 반등이 나오고 나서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이고요. 최근 빨리 이 추세를 돌리고 여기 갭자리 있죠. 뚫고 안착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 주가는 올라가기 어렵다. 어렵다라고 해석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 자리를 최대한 빨리 뚫고 올라와서 지지를 받아줘야 됩니다. 이런 종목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손절을 하고 좀 손절을 각오하고요. 손절을 하고 어느 정도 매매를 하는 게 좋겠죠. 이제 최근에 제가 드린 빅텍, 스페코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런 거를 낙폭과대로 조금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빅텍은 제가 안 드렸고 스페코를 제가 드렸기 때문에 스페코로 설명을 할게요. 스페코도 여기서 분명히 분석이 나갔습니다. 분석이 나갔고 실제로 그냥 드렸어요. 어, 종, 뭐냐, 매매해보라고 드렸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이제 계급등을 했죠. 계급등을 하고 나서 이것도 여기서 이제 계급등을 하다 보니까 뭐예요? 아까 설명을 했죠. 계급락을 하다 보니까 급등이 나온다. 이건 반대로 보시면 돼요. 계급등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급락이 나왔다. 이건 뭐예요? 시세를 준 겁니다. 이미 고점까지 시세를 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 하지만 이제 오공 같은 이런 애들은 반등이 나왔죠. 여기서 시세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바닥에서 뭐다? 시세가 또 나왔다. 오공도 다 잡아드렸습니다. 밑에서도 분석을 했고 여기서도 또 잡았어요. 오공 같은 경우는 다 잡았죠. 저점에서. 얘도 이제 저점에서는 이제 분봉상 타점이 나왔어요. 타점이 나와갖고 이제 드렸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고점에 찍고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드렸지만 얘도 overshooting이 또 나왔다 라고 볼 수는 있지만 이건 좀 예외적인 경우고요. 대부분 주가들이 빅텍이나 스페코 같이 이렇게 미미하게 흘러내립니다. 흘러내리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파동이 좀 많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페코랑 빅텍 같은 경우도요. 저점에서 타점은 나왔어요. 여기서 타점은 나와가지고 스페코도 요날 드렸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반등은 먹었으나 아쉽게도 반등이 이렇게 크진 않았어요. 생각했던 건 파동만큼 나오진 않았고, 빅텍도 마찬가지입니다. 빅텍도 분명히 여기서 타점이 나왔어요. 이날 타점이 나왔고 이날 바로 단타로 들어가서 다 먹고 나왔습니다. 먹고 나왔는데 우리가 생각한 이 정도 파동은 아니었죠. 그렇다 보니까 얘는 뭐다? 힘이 빠졌다 라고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물론 여기서 지금 envelope 하단선 근처에서 지지는 받고 있어요. 지지가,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지지받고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받다가 한번 상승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상승을 노리고 무조건 존버를 한다는 관점은 아니다. 하더라도 손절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 만약 여기서 떨어지면 이 주가는 무너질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위험한 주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손절 잡고 대응하시고요. 여기서 만약에 빠진다고 가정했을 때는 갑자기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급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조금 조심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자, 낙폭과대는 기본적으로 장점이 조금 더 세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우리가 매매를 못하는 이유는 뭐다? 두려움. 두려움 때문이다. 이런 종목을 잘못 골라서 바닥에서 잡을 때는 정지를 당할 수도 있고 상폐를 당할 수도 있다. 대표적으로 뭐 신라젠 요런 것도 있죠. 신라젠 요런 거. 그런 게 있고, 이제 그렇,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낙폭과대를 하기 위해서는 뭐를 판별을 해야 돼요? 이 주가가 우상향을 하는 건지 단기간 급등을 한 건지만 우리가 판단을 하시면은 어느 정도 저점 매수 분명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라든지 박스 매매라든지 큰 박스가 되겠죠. 큰 박스라든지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판, 판별을 해가지고 저점 매수, 낙폭과대도 꼭 한 번씩은 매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